위기는 기회입니다. 호텔리어 다니엘 아이젠에거. 코로나 위기는 호텔업계에 심한 타격을 주었다. 뱅엔에 있는 에델바이스 호텔의 다니엘 아이젠에거도 예외는 아니었다. 그럼에도 그는 낙관적으로 미래를 바라본다. 하나님은 항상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겨울 시즌이 너무도 갑작스럽게 중단되었을 때 우리는 이미 충격을 받았죠. 지난 봄을 회상하며 호텔리어 아이젠에거는 말한다. 당연히 뉴스들은 온통 중국에서 이탈리아 북부를 거쳐 스위스로 전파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야기로 가득 차 있었다. 당시에는 그 결과를 예측할 수 없었다. 이것이 뱅엔의 에델바이스 호텔에 의미하는 바는 정확히 무엇일까? 이전의 위기로부터 배운 것. 대부분의 사업가들에게 그렇듯이 다가오는 전염병은 다니엘과 그의 부인 수잔네에게 매우 위협적인 것이었다. 그러나 곧 이 부부는 이전에 겪었던 위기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 2008년 경제위기가 닥쳤을 때 두 사람은 영국의 한 대형 공장에서 관리직을 맡고 있었다. 어려운 시기였죠. 라고 다니엘은 회상한다. 그 결과로 우리는 회사에 대한 성경적 원리를 깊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 가지를 결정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은행에 의존하게 될 정도로는 빚을 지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이 호텔을 맡기실 때. 2009년 아이젠에거 부부는 처음으로 에델바이스 호텔을 방문했다. 우리는 기꺼이 호텔 관리를 인수하고 싶었죠. 라고 다니엘은 말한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국에 더 있길 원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국에 머무르면서 업무를 끝마쳤다. 우리가 2012년 스위스로 돌아왔을 때 호텔은 이미 오래전에 팔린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호텔에 속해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새 주인에게 전화를 걸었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계획에 놀라고 말았다. 그 소유주는 호텔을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미래의 직원들이 그에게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다니엘에게 말했다. 저는 당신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아이젠에거 부부가 2015년 그 호텔의 소유주가 되었는지는 또 다른 이야기다. 큰 재산도 없이 어떤 은행의 지원 없이 그들은 호텔을 샀다. 놀랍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돈을 빌려주겠다고 제안했다. 우리가 전에 이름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를 그들의 마음에 두셨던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위한 호텔. 사실 2019년, 2020년 겨울 시즌의 조기 종료가 큰 비극은 아니었다. 그때까지 우리는 매우 좋은 겨울을 보냈고 이미 일반적인 매출액의 90%를 창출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살아남아야 한다는 생각이 아이젠에거 부부를 사로잡았다. 그들은 2009년 이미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많은 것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부분적으로 옛 행동 방식에 다시 빠졌다. 우리는 자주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고 재정에 끌려갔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다. 5월과 6월에는 매출이 95% 감소했다. 피해를 한도 내로 유지하기 위해 직원들의 근무 시간을 줄였어요. 수잔네와 다니엘은 종종 혼자서 매우 열심히 일했다. 일상적인 걱정과 어려움 때문에 관계나 팀의 사기보다는 재정에 너무 집중했어요. 그 이후 그들은 우선순위를 올바르게 설정하고 그들의 팀에 다시 더 많이 투자했다. 재정적인 도전과 좋은 교제. 그리고 두 번째 대유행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 겨울 시즌을 운영하는 것이 가능하기는 한 걸까? 다른 국가에서 스위스에 대한 격리기간 규정을 부과할 때마다 예약이 취소되었죠. 스위스인들이 휴가를 스위스 내에서 보낼 것이라는 긍정적인 소식도 차가 없는 뱅엔에서는 다른 여행 지역만큼 체감되지 못했다. 주간 관광은 매우 잘 진행되었었지만 숙박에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그래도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곳은 취리히나 제네바, 바젤과 같은 도시의 호텔이었다. 재정적으로 보자면 올해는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하던 12월 중순 2020년 매출이 50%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다니엘은 이렇게 말했다. 그리고 내년에도 비슷한 전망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가능성에 대해 기뻐한다.
우리는 손님 한 분 한 분과 더 많은 시간을 가지면서 좋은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었어요. 많은 손님들이 에델바이스 호텔에 얽힌 아이젠에거 부부의 이야기와 그들의 재정에 대한 태도에 관심을 가졌다. 물론 우리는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고 이야기 중에 곧바로 우리 믿음에 대한 주제에 도달하죠. 사람들은 열려있고 수많은 질문을 갖고 있다. 적절한 사람들을 보내주시는 하나님. 에델바이스 호텔은 평소처럼 바쁘지 않다. 하지만 중요한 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시는 사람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홈 오피스를 피해 이 아름다운 산악마을로 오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저 며칠의 휴식을 취하면서 가족적인 분위기와 환상적인 경치를 즐긴다. 안 좋은 경제적 전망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확신한다. 우리는 앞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창조성으로부터 영감을 받고 싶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호텔을 다시 세우는 것을 돕고 계십니다. 우리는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모든 대출금을 갚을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위기로부터 배우다. 위기는 기회입니다. 라고 다니엘은 분명하게 말한다. 위기는 우리 믿음의 깊이를 알게 해주고 미래의 위기에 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코로나는 마지막 위기가 아니라고 다니엘은 확신한다. 성경은 앞으로 또 오게 될 재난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그의 도전 과제는 하나님에게서 평안을 찾고 지혜를 구하는 것이다. 이것이 성공할수록 그는 하나님께서 이 특별한 기간에 그들을 위해 예비하신 좋은 것을 더 많이 인식하게 될 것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